천안시 노인회 지회장 유홍준입니다. 다사다난했던 경자년이 저물고 신축년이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참으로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경로당 운영에 차질이 생기고 연합회와 지회 운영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한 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노인회의 발전을 위해 그동안 불철주야 노력해온 대한노인회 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어르신들이 일자리 사업을 창출하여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았으며 또한 어르신들이 건강을 걱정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어르신들께서 별탈 없이 잘 이겨내고 있어서 고마울 따름입니다. 아쉬웠던 일이 있다면 코로나로 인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각종 행사 및 경로당을 이용하지 못한 점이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가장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업은 우선 우리 천안시 노인회 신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산을 100억 이상 들여서 천안시 역전 옆에 전국 최고의 가장 멋있고 현대화된 우리 노인회 신축을 하는데, 이것이 완공되면은 금년에 우리 노인 어르신들이 거기 오셔서 실버 카페에 오셔서 여러 가지 건강 교실, 체육 이런 몸 단련도 하고 차도 잡숫고 즐겁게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거기가 가장 큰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월 말 현재 약 공정이 60% 지금 진행되고 있고 5월 23일 준공 목표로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지하 1층, 지상 5층 해서 지상 1층에는 주차 공간을 만들고 1층에는 실버 카페, 일자리 센터, 또 건강교실을 해서 어르신들이 와서 하루 종일 차도 잡숫고 여가를 즐길 수 있고, 또 건강센터에 가서 운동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또 제일 우리 지회에서 추구하고 있는 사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복지예술단 운영을 전국의 245개 지회 중에서 천안시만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예술단 연습실 이렇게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경로식당을 운영합니다. 그 경로식당은 기초 노인들, 어려운 분들을 무료로 급식하는 경로식당을 운영하고, 또 옥상에는 전국에서 최초로 옥상에다가 조경을 잘 만들어서 어르신들이 오셔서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건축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천안시민 여러분, 대한노인회 천안시장 유홍준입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유례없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어둠의 터널을 헤치고 힘차게 떠오르는 태조산 희망의 붉은 태양처럼 금년에는 새로운 희망과 도약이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2021년 신축년은 성실함과 우직함의 상징인 신소의 해를 맞이하여 코로나 전국도 부지런히 헤쳐나가며 올 한 해 힘차게 시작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